오, 선생님 멋있습니다. 아, 오늘 무슨 날인가 봐요.
안 나오고 마음입니까?
추워서 막 내리고 있어.
살살 따로 보이지 내가. 천천히.
오, 또요. 아이고, 아이고.
얼렁거리 보면 안 돼요.
얼렁거리 보면 절단인데.
천천히 이렇게 한 바퀴 뺑 돌면은 이 가위도 이런 데 있습니다. 저 가위까지. 요즘 소라 한번 봐보이소.
어이구, 벌써 잡았네, 얘.
개하고.
어이구, 어이구야.
그라스가 난 봉지 채로 다가온나?
예, 갖고 왔어요.
응. 이거 잡아.
봉지채로 드렸어요.
응. 그래, 채로 주라.
좀 조심하세요. 야, 그게 다예요. 보셨죠?
벌써 소라하고 개하고 잡았다.
진짜.
어.
보자. 저리 가서 나중에 소주 사고 한잔 하자.
샘은 이 가쪽으로 쫓겨서
이야.
응.
나는 안쪽으로 들어갈 테니까.
예, 예.
자기 개 잡아라. 자기 개 잡아라. 응?
아, 예. 그러면.
이야, 개다.
가만있어.
우와, 개다, 개다, 개다.
이거.
눌리.
걔 그 가에 많이 있어요.
오케이.
아, 작네.
이야, 이게, 에이, 작네. 일단 주의해라, 주의해라.
요 소라 봐봐라. 이게 보입니까?
주의해라. 어디입니까?
자, 여기.
이게 소라 보입니까?
여기.
오, 이야, 소라다.
자, 이게 소라입니다.
예.
이게, 예.
오.
오, 개도 같이 올라옵니다.
예. 조개 한 개 안 물었습니까?
예, 지금은 가수 신태성입니다. 가수 이름을 자꾸 날리네.
어머.
아, 그렇게 비구나, 소라가. 아, 따야, 술 한잔 완 떼기리네, 지금. 여섯이 내 고향, 자.
자, 6시 내 고향. <laughs> 6시인데.
딱 그게 너는 어제 너둘이는 어제 또 실수 와가 금방.
순아, 이거 봐봐라.
6시 내 고향입니다.
잡았지?
자.
오케이.
우와! 소리 지르.
소라입니다.
꼼 지르지 마라.
소리 지르. 꼼 지르 안 된대.
어.
야, 저는 장비도 집게도 있고 니는 그물망 들고 영 장비도 차이가 나고.
야, 6시. 근데 전문가가 저걸 들어야 많이 잡지.
응, 많이 잡네.
응.
6시 내 고향입니다. 자, 일단은
야, 후라시 얼굴 안 비추고 그래. <laughs> 귀신처럼 나올 게다 귀신처럼.
행기만 비추고지.
귀신 나오고 귀신 내본다.
배터리, 자, 한 번 더 시작. 자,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잠시 껐다가 다시 시작했습니다.
아, 일단 끈지 올려보세요. 얼마만 한 거. 나
아, 해삼인데 엄마 합니다.
방생, 방생은
자, 방생합니다. 아, 26,000원짜리 장비 사줬더만 한 마리도 못 건지고 이 많은 짓입니까?
개 한 마리 잡았는데 뭐 또.
26,000원으로 부족합니다. 저는 9만 원 투자했습니다.
<laughs>
아, 9만원. 이 26,000원 주고 사십니다. 예.
나도 저거를 사 본격적으로 이걸 하러 와야 되겠네.
그래, 삼천부 옷시장에서 샀습니다.
응.
우와, 소라다.
와, 이거 큽니다.
오, 큽니다.
그때는 후라시를
야.
그리고 그쪽 가로 소라가 있습니다.
배에서 주는 게 낫다니.
잘 찾아보이소.
예.
어이구, 큽니다.
소라를 잡았습니다. 자, 오, 제법 큽니다.
와, 더 큽니다. 오이구. 이거 뭐, 보니까 지름이 한 50cm 될 거.
자,
공갈 치지 말고.
뻥 까지마 있어. 와, 요거, 가야, 내 후라시 확실히 한 개 더 든 게 틀리네.
예.
아니 네가 보는 눈은 낫다. 저 서 대표는 헛되기 돼.
에이, 그니까. 야, 개다, 개다, 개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드디어 잡았습니다. 자, 개가, 오, 제법 큽니다. 본께는 한,
35cm.
간장게장 할 정도는 됩니다.
후라시 큰 건 네가 들어라. 저 후라시 장비 가면 아무 소용없다.
맞지?
응.
이 복어입니다. 이 일명 졸복이라고. <laughs> 만복이가 아니고 졸복입니다.
아이고 인간아.
<laughs> 만복이가 아니고 쫄복입니다. <laughs> 근데 이 쫄복이 <laughs> 만복이하고 키도 똑같고.
<laughs> 똥가리가.
<laughs> 이봐라, 이봐라. 봤잖아. 이 졸복이도 이봐라. 응. 여기 있네. 그 들어야 된다 봐라. 이 있네.
마복이 동생 아닙니까?
맞네.
응. <laughs>
키도 내만 하네.
그러니까 만복이 동생 쫄복입니다. <laughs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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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 올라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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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올라가는 순간 지는 제 편이지.
와, 와, 동산으로 올라가 비네 새끼가.
그렇게 빅시거든 이거. 일반 이거 미쳤네 완전. 도망가다 가는 게 길어.
자기는 요리 내려온나 비키라. 뭐 잡지도 못하면서 자꾸 물만.
잡았어요.
하여튼간에 이더에 어디 뭐 한 게 봤다 소리를 못 들어.
예.
그런게는.
그러면 불을 한쪽에 딱 붙여 가만히 있어 보이소 그러면. 아이고 오징어 한 마리 잡는데 물.
또.
벽에 딱 붙어 있네.
붙어있네, 벽에.
발 딱 들고 있네.
발 딱 세워갖고. 이야. 오!
자식. 자식.
예, 이럴 땐 제가 <laughs> 선생님이라고 불러드리고 싶습니다. 발 딱 세워갖고.
자식.
도쿠리. 요 오늘 술 한잔 해라. 추운게 술 한잔 해라.
그지?
아이고야. 자식.
이거를 오늘 한번 썰어 먹어야
우와.
이야. 우와.
칼로 어쨌노?
요, 쌤, 요 물로 좀 더 주이소.
아, 물리 이게 붓기도 좋겠다.
오케이.
응?
됐어.
응? 그거 하면 되겠어요?
카메라 대못 찍었는 모양이야. 어? 대표. 카메라 대못 찍었네.
응? 또 뭔데? 가위 소리 뭐 되긴 되겠지. 그래.
아이고, 도마로 썰어야 되겠는데요?
아따 야물다.
그러니까 도마 가져올게요.
야, 야, 잡아, 잡아.
꼭 준비를 안 하고 나오면 이렇게.
마이제비.
응, 이런 일이 생기고 준비를 만만히 준비를 해오면 없네 또.
이빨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이거는 뜨거운 물에 한번 싹 데치.
저거 지금 아직 이건 나중에 데치고.
이거는 아,
근데 씻었어야지. 씻어가지고. 네, 하나도 안 씻었어요. 도마에 썰어야 되는데. 네, 오늘은 아무것도 안 가져와갖고.
잡아. 그대로 잡고 그래. 손은 앞에 대지 말고. 자, 잘한다.
어떡하라고?
잡아.
응? 해놓을까?
그래, 어쩌면, 그래, 그래, 나오지. 그거 다 담으면
근데 이거 데쳐가지고 그냥 이 가위로 자르는 게 더 쉬울 것 같은데요?
응?
네? 자, 담가갖고 뭐 갖고 건지려고요? 건질 것도 없는데.
안 데치고 그냥 먹으면 되지. 나 어디 가라 빨리.
응, 이렇게 줄일게요.
아, 나는 못 마셔. 난 여기까지 하면
이거 살짝 데쳐서 먹으면 맛있어.
아, 다 먹어야지.
아니, 근데 지금
자, 자, 대대에서 이렇게 한 개씩만 더.
얘 안 넘을 수도 있다.
이리야.
일단 요것만 하면 안 되겠나? 두 장만 할까?
예? 그것만 해도 뭐.
응.
이것만 하면 안 되겠나?
예.
응.
이거 서울에서 한 게네, 이거는. 양파니까.
이거 여기 양파에다가 마늘 얹어서 이렇게 먹으면
다만에게는 경상도고
경상도 <laughs>
엄청 맛있어요.
서울에서 온 게지.
양파 쌈에다가.
응?
맛있다.
고메도 그러면 경상도 사과온 기고 이제
응.
응.
고구마는 서울에서 사는.
오늘 고구마를 못 먹. 고매는 못.
오징어는 뭐, 오징어하고 수리미하고 다른
아까 총알 오징어 대체 먹어야 되는데.
차이가 다른 게 뭐 차이가 뭔 줄 아나?
뭔데? 니는 또 이야기하더래. 맨날 하면서 붙어 먹는 거 이야기하고. 뭐.
아, thank you.
<laughs>
야, 플라스틱
태성 씨, 그 샵 좀 있어.
저거 주전자.
이제 플라스틱 뜨거운 거 하지 마. 종이컵이 낫다.
아니, 내,
더 드릴까요? 맥주?
앉아봐라, 어디 좀.
아니, 내도 유튜브 좀 나와야 되니까 일단 잘 보이게 서가 있어.
너무 구독자 없는데.
자, 호래,
요 물 좀 한 그릇 받아줘.
이거.
아, 총알이가.
아, 그거 총알 맞아요.
호래기 아이가.
호래기가, 호래기가,
예?
호래기가 있는데.
오래기네.
호래기였어요?
응.
자.
호래기가.
한 개 먹어.
자, 이거 어떻게 해요? 끄다가.
아, 호래기는 이 다리를 부숴야 되는데.
자. 자.
아니, 이거 알로 빼야지.
이거는 원래 알 안 뺐네.
그럼 초장 찍어줘야지.
자, 일단 자, 물.
나는
이 물 좀 더 해야 되는데.
자, 자, 자.
이 두 개 물
호래기구나.
알았어, 봐봐.
되겠네.
자.
아, 내가 지금 손은 한 개고 하는 일이 바빠갖고요. 자,
물 갖고 씻어.
일단 이 담가서.
당연하고.
두 마리가.
예.
아이고, 이 뭐고? 아이고, 놀래라.
뭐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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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이 뭡니까, 이거?
와, 또야, 바위덩어리가 있네.
이거.
어이구야, 어이구야, 어이구.
야, 진짜 저거
징글징글한데, 이거.
어이구야.
올렸을 때 진짜 행복했겠다.
응.
저 빨리 저
와,
그죠?
찍어보이소.
와, 이 뭐,
찾아내셨네.
이 해삼이 아니고 이게 뭐 바위덩어리.
진짜 돌 같네.
와, 이게 지금.
이런 거 원래 그냥 드시는 거예요?
물로 조금 더 주이소, 물로.
예?
아이고야.
물로 조금 더 줘.
자,
실하다.
아, 참.
입 벌리시고 쭉 잡아당긴다.
두 마리 다 옆있나?
아니, 한 마리.
정말로.
좀 맛있는 거로.
샘 한 마리 드실라니?
감독님 한 마리.
술을 뭐야지?
자, 샘.
맛있다.
자, 1번 카메라 온다. 1번 카메라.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딱 내 체질이네.
와, 호래기 그거 완전 끝내주네.
아이, 진짜.
아, 호래기가.
아, 호래기 맛있네, 이거.
아, 그 호래기 거기 그때 바깥에 그 있으면 몇 마리 있었을 낀데.
아.
대한민국 시인협회에서도 누구도 그거 가사를 쓸 수가 없다. 그런 글을 쓸 수가 없다. 난 그 노래를 제일 좋아하거든.
보통 여자.
네, 길고 긴 기다리는 고통 속으로 다. 아, 난 그 노래다. 통기타로 이렇게 치면서 하면서 해주고 가면서 한 달을 올라가고. 우리 노래자랑하고 이러거든, 연말에. 난 그 노래를 진짜 좋아해.
아, 그 우리 그 나훈아 선생님 그 엔카 그걸 좀 듣고 배우고 싶은데.
아, 그거 한번 사무실 한번 알아봐야지, 알아봐야지.
네.
노력해 보겠습니다.
네.
들어대지 마.
그 뭐 일본 뭐 엔카 뭐 잘하는 사람들 우리 그 나훈아 선생님 그 엔카에 거의 뭐 근접도 못하는 것 같던데.
저는 잘 모르지만 하여튼 회장님 노래는 좋더라.
진짜 뭐 네.
아, 일본 놈이 한 거면 되지.
그렇죠. 회장님이 부른 그 엔카는 진짜 최고 뭐.
우리나라 아이들은 사실 넘어가면 이미자 딸 이름 뭐야, 그
정재현이.
정재현이 가도 일본에서는 어느 정도 성공을 했는 케이스거든, 사실.
아,
우리나라 아들은 일본들이 못 갖고 있는 특이한 목소리들이 우리는 갖고 있다고 봐요. 연주는 우리나라가 좀 많이 딸려도 연주는 일본하고 우리나라는 지금도 한 10년 떨어질걸? 세션 다이는.
예, 진짜.
근데 목소리는 우리가 타고난 거야. 일본 애들이 다 세계를 해서 연주는 세계로 제일 뭐 엑스 재팬이나 이런 그룹들은 다 뭐 비틀즈 뭐죠 장악을 했는데 가장 뭐 노래가 안 되잖아, 일본 애들이.
숟가락을 내pis다.
내가 개인적으로 볼 때 노래는 안 된다고.
좀 장난하게.
그래서 일본 애들이 최초로 아이돌을 만들었던 게 아니고 그룹 떼거리를 맞춰가지고 막 우리 소녀시대처럼. 그것도 결국 우리 이제 접붙잖아. 근데 왜 노래가 안 되기 때문에.
그 애들이 왜 노래가 안 될까?
타고난 유전자지, 유전자. 내가 볼 때는 유전자. 내가 옛날에 창원역 공설운동장에 엑스 재팬 하실 때 그 리더가 토니라고 일본인데 진짜 세계적인 나거든. 노래 좀 하더라고. 그래도 반종이야, 반종. 튀기. 일본과 이렇게 유럽 쪽 스킨 튀기들. 그런 노래가 나오는 거지. 일본은 욕심이 많아가 어떤 문화를 하든 체육을 하든 안 그러면 우리끼리 쉽게 말하면 이렇게 반종을 교배를 붙여버린 거야. 아니, 그걸 만들어내는 게 일본이 힘이 돈이 있으니까. 일본은 어떻게 보면 잘하는 좀 귀하지, 귀하. 우리나라도 잘 사니까 옛날에 우리나라 농구 선수들 귀하라 하면 하겠어요? 대세 잘 제비.
그렇죠.
안 하지. 지금은 서로 족보박아 귀화하잖아. 우리나라 잘 사니까. 돈이 되니까. 우리 미국 넘어가 사우디 넘어가서 돈 벌듯이 옛날에 똑같은 거지 뭐. 나라가 잘 살아 기아도 하고 음악도 발전하고 하니 나라 없으면 뭐 끝장이지.
그 엔카 그거를 내가 좀 좀 배워서 나도 한번 엔카 음반을 한번 만들어 볼까. 쌤 어떻습니까? 그 한번 만들어 볼 의향 있습니까?
아, 좋습니다. 일단 맛을 한번 보고 들어보면.
오사카시 그래.
찌개인데, 찌개.
<laughs>
이야, 또 다른 거 좀,
아닌 게 없습니다.
나 사무라이 엔카 있잖아, 사무라이 엔카. 그냥 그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. 해상이 잘하는 건 끓는 거 있잖아, 끓는 거.
네.
사무라이 엔카 다르잖아. 칼집 딱 내면 왔다, 슈악! 그런 노래를 못하지만 그런 끓는 거. 그렇지, 그래. 막 이런 거.
사장가루야도 뭐 이런 거요?
예, 그런 거.
끓는다, 끓는다.
예, 약간 끌어올리는 거예요.
아, 막 이래, 뭐, 예, 이 엔카는 사무라이 정신이거든.
예.
그게 나는 내 정신에는 맞다. 아, 진짜 대단하더라니까. 그런 거 보면. 에이, 카메라 좀 좋으면 더 이야기했는데, 마음에 안 들고 막.
<laughs> 아, 어지럽다. <laughs>